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2022년 제33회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30회 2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정지 사유. 자격정지, 자격취소 이 행정처분 암기해야 됩니다. 시험에 평균 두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자격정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1번 고객을 위해서 거래 내용에 부합하는 동일한 계약서를 내부 작성한 경우. 오, 이건 잘했네요. 5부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왜? 매도인, 매수인, 개업공개사 한 부씩 가져야 되니까 세 분데 공동중개했다면 두 명의 개업공개사가 개입됐다면 내부, 세 명 개업공개사가 개입됐다면 5부 해야 되죠. 사무소에도 한 부 보관해야 되니까. 물론 보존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보존, 보관의 구분의 실익은 없죠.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중소속 자격정지 사유고요. 그 다음에 다운계약서, 업계약서 자격정지 사유고요. 그 다음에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 자격정지고요. 서명 및 날인하지 않는 경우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이중검인 확인서 이렇게 암기했죠. 이중소속, 이중계약서 금지행위, 인장등록 위반, 확인설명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 확인설명서 계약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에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예, 자격정지 사유 7가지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23번 자격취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자격취소에 대해서 옳은 것. 자, 1번은 주소지 시장 군수구청장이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가 자격취소합니다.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2번 시도지사는 자격취소 처분을 한 때에는 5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해야 된다. 맞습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자격취소 사유가 발생한 경우 청문을 실시하지 않아도 해당 자격이 자격을 취소할 수 있다. X입니다. 청문해야 됩니다. 취소 3개 청문해야 됩니다. 자격 취소, 등록 취소, 지정 취소, 취소 3개는 청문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는 취소라는 말이 있어도 청문을 하지 않고 10일 이상 기간을 정하여 구술 또는 서면에 의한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합니다. 자격 취소되면 4번 산업인력공단에 반납하는 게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7일 이내 반납해야 됩니다.
자격 취소, 등록 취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3개는 7일 이내에 반납을 해야 됩니다. 불인자가 거두리라 이렇게 했죠. 자격증 준 사람에게 반납을 합니다. 시도지사가 자격증을 줬기 때문에 시도지사에게 반납을 해야 됩니다. 만약 반납할 수 없는 경우에는 신규 발급 절차를 거쳐서 다시 재발급해가지고 반납하는 게 아니고 사유서만 문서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문서로 제출해야 되죠. 구두로 제출하면 안 되고요. 다음은 24번입니다. 틀린 것입니다. 틀린 것. 틀린 것 하면 이렇게 X 해놓고 시작해도 되겠죠. 자, 틀린 것 1번. 공제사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됩니다. 협회는 다 국토부 장관입니다. 시도지사에게 지부 설치신고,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지회 설치신고 말고는 전부 국토부 장관이고요. 다만 국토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 금융감독원장은 공제사업에 대해서 검사할 수는 있죠. 그 외에는 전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 요청이 있는 경우에만 조사 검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책임준비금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10% 이상 적립을 해야 되는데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국토부 장관 승인 받아야 되고요. 예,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입니다. 지급여력 비율은 100분의 100 이상이죠. 지급여력 비율은 100분의 100. 책임준비금은 총수입, 협회 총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10% 이상입니다. 자, 공제협회는 매 회계연도 종료 후 6개월 이내, 6개월 이내가 아니라 3개월 이내에 공제사업 운용실적을 일간신문, 협회보 등을 통하여 공제계약자에게 공시해야 됩니다. 6개월이 아니고 3개월이 되겠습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